십일월 십구일 목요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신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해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상 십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상 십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육백이십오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이 싸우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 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 아들들을 추격하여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 쏘는 자가 사울에게 따라 미치매 사울이 그 쏘는 자로 말미암아 심히 다급하여 사울이 자기 무기를 가진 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의 무기를 가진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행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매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니 무기 가진 자가 사울이 죽는 것을 보고 자기도 칼에 엎드러져 죽으니라. 골짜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그들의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다 죽은 것을 보고 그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이튿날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죽임을 당한 자의 옷을 벗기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길보아 산에 엎드러졌음을 보고 곧 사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 모든 이방 신전과 그 백성에게 소식을 전하고 사울의 옷을 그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다곤의 신전에 던지라. 길르앗 야베스 모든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듣고 용사들이 다 일어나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야베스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 나무 아래에 그 해골을 장사하고 칠 일간 금식하였더라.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 주셨더라. 아멘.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역대상 십 장 말씀부터 이제 어, 족보가 끝나고 이제 그 뒤에도 이제 계속 이제 사람들의 명단이 나오긴 하지만 이제 공식적으로 이스라엘의 그 족보가 끝나고 다윗 왕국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 다윗 왕국의 이야기는 오늘 말씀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바로 사울 왕의 죽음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사울 왕과 요나단을 비롯한 그의 아들들, 이 블레셋 전투에서 그만 전사하고 말죠. 사울 왕은 이스라엘의 이 초대 왕이라는 영예를 얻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끝이 좋지 못했습니다. 오늘 읽은 이 십 장의 말씀은 이 길보아 전투에서 사울 왕이 어떻게 전사하게 되었는지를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 이 이야기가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 거의 그대로 나오거든요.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삼 절에서는 이 블레셋의 활 쏘는 자가 그에게 다급하게 미치자 그가 다급하여서 이제 자결하게 되었다. 어, 칼을 쓰는 자에게 자신을 죽이라고 이렇게 종용하지만, 그러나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읽어보시면 그 블레셋의 활 쏘는 자에게 활을 맞아 중상을 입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이 사울왕이 이 자신의 무기를 든 자에게 자신을 죽이라고 한 것은 결국 자신이 이방인인 블레셋 사람의 손에 죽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는, 즉 끝까지 이방인의 손에 죽지 않으려고 하는 마지막 자존심의 표현이었던 것이죠. 결국 사울왕은 자결을 선택하고 그의 시신은 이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 능욕을 당한 후에 이 야베스에 결국 옮겨져 장사되게 됩니다. 사실 사울왕이 블레셋과 싸웠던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왕이 되고 난 이후에 거의 내내 블레셋과 계속해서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싸움을 보시면, 사무엘상을 읽어보시면 그 블레셋과의 전투가 항상 힘들었다는 것을, 항상 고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가 사무엘상 십삼 장에 나오는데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바로 이스라엘은 그때 당시 아직도 청동기 시대의 검, 청동검을 사용하고 있었으면, 어, 있었는데 블레셋은 그 청동검보다 훨씬 앞선 철, 철검, 철기 문화의 검을 가지고 싸웠기 때문입니다. 무기에서 상대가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블레셋이 이스라엘보다 더 강력한 무기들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 사울왕은 항상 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내내 고전을 겪어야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압도하기 시작한 것은 바로 다윗 왕 때 가서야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사울왕이 이렇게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된 것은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무기체계의 열세 때문이었을까요? 청동검으로는 철검을 도저히 맞설 수 없으니까 부딪히면 청동검은 부러질 수밖에 없죠. 어, 그렇게 무기체계가 열세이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된 것일까? 아니면 길보아산 전투에서 이 사울왕이 쓴 전략이 뭔가 잘못된 것일까? 아니면 그가 오늘 말씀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다윗과 같은 충신들을 핍박하고 못살게 굴어서 그렇게 된 것일까? 우린 여러 가지 이유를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가 방금 생각한 그런 식의 이유에, 이유에 대해 말하지 않습니다. 길보아산 전투에서 그가 전사하고 야베스에 장사되기까지 이야기를 다 마친 후에 역대기 저자는 이에 대해 짤막한 논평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바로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인데요. 다 같이 우리 십삼, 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아멘. 사울이 죽은 것은 뭐라고요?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오늘 이 역대기 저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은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했어요. 사울이 주님을 배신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죽었다. 배신하였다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어, 사울이 여호와 하나님께 범죄하고 그분을 배신하였다는 것, 그것이 바로 사울왕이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 이유라는 것이 바로 오늘 이 역대기 저자의 진단입니다. 우리는 보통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아까 앞에서 우리 얘기했던 것처럼 일반적으로 그런 여러 가지 이유를 따져보죠. 무기가 열세였다든지 전략이 잘못됐다든지 이끄는 장수가 지혜롭지 못했다든지 라는 식의 그런 일반적인 이유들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보는 바와 같이 성경의 관점은 우리의 이런 일반적인 관점과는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을 또 오해하시면 곤란합니다. 이게 오해하시면 안 되는데 이런 식으로 오해하는 거죠. 하나님을 잘 따르게 되면 성공하고 하나님을 잘 따르지 않으면 오늘 사울왕과 같이 끝이 좋지 않게 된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단순하게 적용하는 것은 좀 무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은 구약 역사서들 보면은 이게 역사가 그렇게 단순하지 않죠. 어, 구약 역사서들을 보면 하나님을 잘 따르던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끝이 좋지 못했던 왕들도 있었고, 또 하나님을 잘 따르지 못했던, 하나님 잘 따르지 않았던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굉장히 잘 나가고 성공하고 번성했다는 그런 이야기들도 많이 찾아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 세 있죠? 이 세, 여로보암 이 세. 이 여로보암 이 세는 일평생 우상을 섬기던 왕이었어요. 하나님 제대로 섬기는 왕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북이스라엘은 이 여로보암 이 세 치세 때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전성기. 가장 북이스라엘이 번영했던 때가 바로 여로보암 이 세 때였거든요. 또 반대로 남유다 요시아, 요시아 왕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고, 그래서 이 남유다의 종교개혁을 이끌었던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왕이었지만 그 끝이 어땠죠? 바로 애굽왕 바로 느고와의 전투에서, 이 므깃도 전투에서 그만 전사하고 말지 않습니까? 오늘 사울왕과 같이 말이죠. 어, 이런 예들에서 보는 바와 같이 하나님을 잘 따르면 세상에서 성공하고 하나님 잘 따르지 않으면 세상에서 실패한다는 식의 이런 단순한 이야기는 성경적인 이야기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우리 역시, 우리 성도님들 역시 우리 인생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 성도님들 역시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잘 섬겼음에도 이 세상에서는 끝이 좋지 않을 수 있고, 또 반대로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했음에도 이 세상에서는 잘 나가고 성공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건, 우리가 여기서 이, 자, 이, 어, 이 사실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정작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했냐 성공하지 못했느냐, 이것은 사실 성경적인 관점에서 그닥 중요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중요한 것은 결과가 어떻든지 간에 내가 하나님 앞에 항상 신실하게 바로 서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매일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충성된 모습으로, 신실한 모습으로 서 있느냐라는 것이, 그것이 바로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린 보통 이 두 가지를 다 쫓으려고 하죠. 두 가지 다 쫓으려고 합니다. 하나님도 잘 믿고 세상에서도 성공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그 둘이 충돌하는 것처럼 보이, 보이는 그런 경우에는 보통 성도님들이 이렇게 하시곤 하는 경우를 자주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어떻습니까? 이제 곧 있으면 수능이 다가오는데 어, 고삼 되면 교회는 대학 가고 난 이후에도 갈 수 있으니까 어, 교회 갈 시간에, 주일에 교회, 교회 예배하러 갈 시간에 학원 가서 공부하라고 말씀하시는 이 그리스도인 부모님들 의외로 많이 계세요. 여러분, 그런데 수능 끝나고 나서 그 자녀가 대학 입시에 성공하면 그 자녀가 안 가던 교회를 가고 다시 신실한 자녀로 설 수 있습니까? 전 그런 경우 잘 보지 못했어요. 오히려 자신이 나중에 자녀에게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행동했던 것에 대해서 후회하시는 경우는 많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도 경험해 보셨겠지만 대학 입시에 꼭 성공한다고 해서 우리 인생이 성공합니까? 꼭 그런 함수관계는 성립하지 않는 것을 우리 경험을 통해 많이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결국 중요한 것은 우선순위의 문제예요. 내가 어떤, 내가 삶에서 무엇을 우선순위에 두고 사느냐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그렇다고 우리가 세상에서 다 실패를 경험해야 된다고 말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 잘 아시죠? 제가 아까 예를 들었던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이 그러면 대학 입시 위해서 기도하면 안 되는 것이냐, 제가 그런 말씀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셔야죠. 그리고 저 역시 우리 성도님들이 잘 되시고 어떤 일에 이렇게 잘 풀리셨다는 그런 소식 들으면은 저도 기쁩니다. 저도 좋습니다. 마치 그래서 제가 기도해서 그 조금이나마 기여라도 한 마냥 저도 기분이 좋거든요. 어, 그런데 어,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오늘 말씀의 이 사울왕의 예를 해서, 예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 앞에 늘 항상 신실하게 서 있느냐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 순간마다 신실하게 서 있어야 한다는 것, 이건 무엇 때문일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말씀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 세상의 궁극적인 주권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십사 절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시고 다윗에게 나라를 넘겨주셨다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사울이나 다윗과 같은 사람의 왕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사람의 왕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다스리는 왕들이 그렇게 사울, 다윗, 솔로몬 이런 사람들이 있지만 여러분, 결국 궁극적으로 그 왕들을 다스리는 왕은, 궁극적인 왕은 누구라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지금 그러, 그런 인식이 있기 때문에 그 이 나라를 다윗에게 넘겨주셨다, 이런 표현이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이나 다윗, 솔로몬과 같은 왕은 영어로 말하면 a king이죠. A king이에요. 한 명의 왕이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왕 중의 왕, the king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The King. 여러분, 그 왕 중의 왕이신 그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왕위를 위탁하신 거죠. 위탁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들이 이 왕위를 맡아 섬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한 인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항상 신실하게 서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 그런 사람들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린 보이지 않지만 이 궁극적으로 이 궁극적으로 이 세상의 주권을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의 주권 안에 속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께 위탁을 받아 이 세상에서 그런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마치 내가 가진 것처럼 누리고 살아가는 그런 청지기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 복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항상 신실하게 서 있어야 함을 아시는 분들은 여러분, 주님 보시기에 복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이 한 사람의 청지기임을 오늘 말씀과 같이 기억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사울왕이 그 청지기의 직을 잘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왕위에 그 서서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지 않고 하나님 앞에 신실한 모습으로 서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이러한 결과가 초래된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것을 반면교사 삼아야겠죠. 반면교사 삼고 우리가 매일의 삶 가운데 늘 하나님께 충성하고 하나님께 내가 신실하게 살겠노라고, 이러한 다짐은 우리가 매일의 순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마다, 아, 오늘도 내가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다. 내가 오늘도 제가 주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에 서겠습니다. 제가 오늘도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한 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매일의 아침 가운데, 그리고 오늘 아침 가운데 그렇게 다짐하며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이 사울왕의 이야기를 통해 주님 반면 교사의 이야기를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늘 항상 주님 앞에 신실하게 설 수 있기, 있을 수 있기 소망합니다. 늘 항상 하나님 앞에 진실한 모습으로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세상 사람들이 나에게 무엇을 말하든, 세상 사람들이 나에 대해 어떻게 평가를 하든지 오직 주님 앞에 바로 서는 저희들 되기 소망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늘 항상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도 하나님 편에 서겠노라고, 오늘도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편에 서겠노라고 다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